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길 건너 친구들이라는 게임이에요. 네, 저도 이거를 처음 하는 거라서 몇, 몇 판 정도 해봤는데, 아, 굉장히 쉬운 게임이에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게 한 번 누르면은 한 번씩 이렇게 앞으로 가나봐요. 아, 차에 치면 죽는 거네. 이거 뭐야? 이렇게 해서 굉장히 쉬운 게임이죠? 어? 다시. 자. 자, 굉장히 지금, 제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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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좀, 이제, 이, 이, 좀 어려운. 저, 저, 오. 자, 자, 저, 우, 우. 사십구 번. 지금 사십구 번을 이동했다는 소리예요. 어, 제가 이거 처음, 처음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근데? 아닌가요? 처음 치고 이 정도면 잘하는 것 같은데? 그죠? 이게, 피씨도 먹어줘야 되나? 지금 몇 번이야? 오! 좋았어요. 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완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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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육십이 번. 이거 어려운 건가? 자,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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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죠? 아! 팔십삼, 팔십삼. 이 정도 할 수 있나요? 근데 이게 게임이 이거밖에 없나? 이, 이렇게 그냥 가는, 가기만 하면 끝인 건가요? 이게? 아! 굉장히 쉬우면서 좀 인내심을 요구하는 게임. 아! 그런 게임입니다, 이게. 이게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엄청난 아! 중독성이 있어요. 여기를 못 지나가네, 여기를. 진짜 미치겠네. 또 이걸 또 이렇게 계속 안 지나가다 보면은, 아, 이거 봐봐. 이 새가 물어가요. 그래서 빨리빨리 이동을 해야 되나봐요. 오! 굉장히 컨트롤이 이제 좀 자연스러워졌죠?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한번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임. 중독성 강한 게임. 자, 이제 뭐, 이 정도는 그냥, 오! 아! 아! 이건 어떻게 차를 어떻게 피하나요, 이거. 아, 미치겠네. 자. 아우! 아, 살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거. 다음에, 이, 이거 말고 다른 게임 할게요. 이거는 너무 그거다. 게임이, 아! 차가 막 차인데 어떡하라. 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고, 오늘은 게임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굉장히 안 좋은 게임이에요, 이거. 재미는 있는데, 스트레스 받는 게임 같아요, 이거는. 어, 또 지금 굉장히 또 잘해. 이래서 게임을 멈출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내 기록을 깨고 싶다니까요, 이게. 아, 씨, 한 번 더. 마지막. 진짜 마지막. 내 기록을, 아까 육십이였나요? 아! 아까는 또, 아까는 좀 운이 좋았나 보네요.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